안녕하세요. 순박한 웃음의 소유자 배우 김경호입니다. 제가 잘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극중에서 멋있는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, 문제는 그것이다. 뽑아주실 거죠? 눈빛. 제 눈빛에 여러 가지 감정이 담겨 있거든요. 어떠한 잔인한 말로 날 괴롭혀도 파도에 다 씻어버릴 거야. 난 용감해, 당당해. 난 내가 자랑스러워. 이게 나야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그러니 저에게 기회를 한번 주세요.